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우리 송 아나운서께서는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나면 뭘, 함, 뭘 합니까?
아침에요.
네, 일어나자마자.
거울 보죠. 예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
그냥 예, 뭐 눈곱도 떼고
오케이, 좋습니다.
아,
예, 눈곱 잘 있나 예, 확인하고.
우리 레이나 선생님처럼 사람들이 또 우리 여고, 여중생들은 또 그 이렇게 많이 신비한 그런 선생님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신비로운.
이쁘고 막 그런 레이나 선생님은 솔직하게 아침에 일어나면 뭘 합니까?
네. 어, 아침에, 그러니까 그 저도 궁금해요, 이게. 네.
바로 핸드폰 확인하는 것 같은데요.
바로 핸드폰부터 확인하세요?
어,
늦잠인가 아닌가.
아, 눈을
네.
시간 확인.
떴을 때.
네.
늦잠인가 아닌가. 오 선생님은
저 같은 경우는 저 몸을 비비면서 일어납니다. 왜냐면 저는 요즘 아침을 아들 둘이 저한테 와서 날라차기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야! 하고서 이렇게 아! 이러면서 예.
그래요.
제가 잘 안 일어나니까 진짜로.
여러분은 어떻게 일어나십니까? 나는 보통 사람보다 되게 특이하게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이 있다는 분 혹시 계세요?
특이하게
좀 이렇게 일어나는 사람은 없을 거다.
어 선생님 어떻게 일어나세요?
어떻게 일어나세요? 덤블링.
덤블
<laughs> 아침에 일어나서 백덤블링, 백덤블링.
이거 이거 와 그게 가능한가?
음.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? 15년?
15년 동안이요?
어, 옆에 있는 분 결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. 아침에 일어나서 덤블링 하는 놈 제정신 아닙니다. 쉽, 쉽지 않은 거예요. 백덤블링.
야, 그거 항상 성공하세요, 항상?
오케이. 음, 음.
와.
오. 저는 뭐 하면서 일어나는지 제가 최근에 봤는데요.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이렇게 으 이렇게 나와서 거실에 있는 저희 강아지 똥을 치웁니다.
아, 제일 먼저 일어나서 하는 게?
제일 먼저 일어나서 하는 게.